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성의, 여성에 의한, 여성을 위한, 여성 골퍼만을 위한 프로젝트 EG골프의 진행을 맡은 은수영이에요. 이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이냐 여러분 궁금하시죠? 은수형 하면 떠오르시는 게 뭐죠? 필드를 많이 나가는 걸로 유명하죠? 지금까지 한 천오백 번 정도 필드를 나간 것 같은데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 필드 노하우, 골프 노하우를 모두 모두 우리 골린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헉, 너무 기분이 좋지 않나요? 자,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골프 패션에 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가 지금 어디 가고 있게요? 엘르 매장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FW 착장을 여러분들께 빠짐없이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되느냐 여러분들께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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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법을 전수해 줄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와, 아, 옷이 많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여러분, 제가 엘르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정말 가을이 왔구나 느껴질 만큼 색감이나 뭐 분위기가 약간 여름보다 다운이 되긴 했어요. 음, 제가 제 눈을 좀 자-, 사로잡은 거는 제가 좋아하는 이 절개. 여러분 절개 아시죠? <laughs> 절개 있으면 굉장히 날씬해 보입니다. 그래서 약간 섹시해 보일 수 있는 이런 좀 핏되는 느낌들의 옷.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면 추워지잖아요. 굉장히 따뜻해 보일 수 있는 옷의 두께나 소재가 아닌 이런, 이런 그 무늬, 프린트만으로도 따뜻해 보일 수 있는 옷들이 예뻐 보여요. 이런 느낌? 이런 맨투맨 티셔츠 같은 경우에 제가 느끼는 장점은 가을은 솔직히 날씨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얇게 입고 가야 되나? 두껍게 입고 가야 되나? 좀 헷갈릴 때가 많긴 해요. 그럴 때는 이런 맨투맨 티셔츠를 조금 박시하게 입은 다음에 안에 껴입을 수가 있거든요. 날씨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게끔 준비를 해요. 그래서 가을에는 여러 가지 것들을 좀 골고루 준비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정말 평상시에 입어도 될 만한 어, 골프웨어인가? 골프웨어가 아닌 것 같죠? 예쁘네요. 아주 겨울로 가기 전 우리가 이런 베스트를 많이 입죠. 이거는 뭐 패딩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안에 뭔가가 들어있는 똥똥한, 똥똥한 느낌의 베스트들을 많이 입어요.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사실 이런 베스트들은 스윙에 많이 걸리적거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여성스럽고 다른 스타일. 하지만 여러 군데 다 어울리는 이런 스타일도 하나 정도 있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매장을 쫙 둘러봤어요. 저는 지금 빨리 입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강합니다. 이렇게 계속 말만 하고 있자니 제가 좀 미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골랐던 옷들을 제가 한번 입어보고 나올게요.
짠! 어때요? 저 약간 골프 선수 느낌 나지 않아요? 약간 골프 되게 잘 쳐 보이죠? 이렇게 좀 스포티하면서 핏되는 의상 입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자신감이 <laughs> 많이 생깁니다. 아, 남들도 나를 골프 잘 친 사람 보겠지? 약간 이런. 일단 날씬해 보이잖아요. 약간 나의 이런 몸매에 자신이 없는 분들, 어, 나 뚱뚱해 보이면 어떡하지? 이렇게 숨기고 다니시는 분들도 그 사선의 절개선이 있는 옷을 입으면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제가 이걸 입어보니까 장점이 있네요. 말랑말랑한데 달라붙는 옷, 아주 쫀쫀하면서 달라붙는 옷들은 가끔 불편할 때가 있어요, 활동할 때. 근데 이거는 흐느적거리지 않고 몸에 달라붙어 있는 느낌. 한마디로 되게 편합니다. 팔이 굉장히 길어요. 저도 팔이 짧은 편은 아니고 좀 긴 편인데 길어요. 좋아요. 그리고 가을에는 추울 때 약간 우리가 팔 내리잖아요. 아, 추워, 추워. 그래서 가을에는 팔이 짧지 않은 옷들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저 귀엽죠? <laughs> 갑자기 제가 이걸 입으니까 몇 살 어려진 기분이에요. <laughs> 사실 제가 어, 요새 살이 빠져가지고 조금 동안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는데 약간 자신감 상실했거든요. 근데 이거 입고 나니까 갑자기 혀가 짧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제가 이 옷의 장점을 입어보면서 딱 느꼈어요. 아까 제가 뭐 안에 뭘 입고 추울 땐 하세요 라고 했잖아요. 전혀 그럴 필요가 없네요. 굉장히 도톰하고 안에 기모가 있어요. 기모 소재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하나만 입어도 약간 따뜻한 솜이불 덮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어, 뭐 어디 하나 몸을 조르는 데 없이 아주 편합니다. 여기만 이렇게 밴드가 돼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스커트에도 밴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평상시에 그냥 아주 간편하게 뭐 놀러 가실 때건 운동하실 때건 입고 다니시기에 너무 좋은 옷 같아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런 옷 하나 있으면 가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이거는 여러분 완전 평상복이죠. 제가 이거 보니까 이러고 지금 내가 당장 친구를 만나러 가도 뭐 아무도 너 골프 치다 왔어? 이런 말 안 할 것 같은 복장이에요. 또 이렇게 입다가 좀 오늘은 좀 추운 것 같아, 좀 더 두껍게 입고 나올 걸 할 때 또 좋은 아이템 제가 보여드릴게요. 주세요. 아유. <laughs> 자, 이거는 완벽한 아이돌 느낌 아닙니까?
이 뭔?
저처럼 아주 젊지 않은 친구들도 이렇게 좀 귀엽게 입으면 어디 가서 좀 더 어려 보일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어때요? 제 지인들은 저한테 항상 전화해서 물어봅니다. 오늘은 나 뭐 입고 가야 되니? 제가 그만큼 아우터를 잘 고른다는 소리예요. <laughs> 먼저 보여드릴 거는 좀 얇은 거, 뭐 약간 추위를 약간 느낄 때 이 정도로 얇은 아우터를 입잖아요. 이건 솔직히 내 몸에 약간 달라붙으면서 활동하기 편한 게 가장 좋아요. 굉장히 예뻐요. 날개가 있거든요. 짠!
날개가 있어요. 또 이런 아우터들의 특징이 앞에서 보면 너무 밋밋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뒤에 이렇게 여성스럽게 포인트가 있으면 사진 찍었을 때도 좀 여성스럽고 예쁘게 나올 수 있다는 점. 짠! 어때요? 또 이제 가을에 어, 엄청 추운 날도 있잖아요. 가을인지 겨울인지 그런 날에는 이 정도로 두꺼운 외투 입어주셔야 돼요. 한겨울 혹독한 추위는 아니지만 엄청 추워지는 날, 그런 날에 입어야 되는데 이런 자켓을 입을 때, 점퍼를 입을 때 굉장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오늘 안에 굉장히 이쁘게 입고 왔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어, 아우터를 입었는데 안에 있는 옷이 다 묻히고 너무 뚱뚱해 보이는 그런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우터는 웬만하면은 내 몸에 매치를 살려줄 수 있는, 너무 박시하지 않고 내 몸매와 비슷한 정도의 두께를 고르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제품은 굉장히 여성스럽거든요. 왜냐? 허리 라인이 위에 있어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약간 허리 라인이 위에 있기 때문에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길이가 생각보다 짧지 않아요. 엉덩이 반 정도까지 가려주고 스윙을 했을 때 전혀 배가 보이지 않고 뱃속으로 바람이 들어가지 않는 정도? 이 정도 기장이 좀 추운 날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가을 필드 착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가 드린 노하우로 여러분들 즐거운 라운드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소개해드릴 게 뭐 이런 패션뿐이냐? 아니에요, 여러분. 메이크업부터 여러 가지 여성분들이 필드에 나가실 때 신경 쓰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더 많은 노하우 꿀팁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